쩝.
제압되었습니다.
이 새끼. 아, 라데시도 그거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라데시도 혹시 공 그쪽인가? 공조크였구만. 아, 앨리스야, 나 1렙 때 CS도 못 먹게 해야 되는데. 니 leash를 도와주는 게 내가 맞을까? 자, 앨리스 아니었으면 leash 안 해줬는데 앨리스는 초반이 중요하니까 leash 해줬다. CS 6개. 아니, 뭔 일이 있던 거지? 타워 팰 것만 다 먹었어도 10개 아니야? <laughs> 이때는 한번 내려가 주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친구야, 너 빨리 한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, 난 엄청난 희생을 했다, 팀한테. 이제 니들이 알아서 해줘야 되는 거야. 난 당분간 살릴게. 속보 이제 내가 진다, 1대1. 아, 이거 풀 안 쓰면 죽는다. 아, 이게 top은 재미가 없는 판이다. 내가 이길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아, 씨. 빠지는 게 베스트 같긴 한데. 여기 그부 있거든요, 지금. 아, 살릴 거 다 살려주는 탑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와, 이게 안 되냐, 흡혈이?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흡혈이 안 된 거야, 된 건데 죽은 거야?
가엔나 키리비.
나 너무 잘 들어간 거 같아.
섹 선생님, 다음 시간 패치 이후 자리는 어떻게 될까요?
시간 패치 좀 큰 거 같긴 해요. 근데 하긴 했어야 됐어. 근데 그니까 받아들여야 돼. 이거 솔직히 하긴 했어야 됐어. 시간 패치. 지금 너무 흡혈이 막을 수 없는 시대라 지금은. 그래 다리우스보다 문제되는 일이 많아서 흡혈은 사실. 다리는 그나마 너프 영향을 좀 덜 받긴 했어. 어우, 검이 세다잉. 아, 뭐야, 아크샨이 궁을 땡기면 아칼리는 연막을 해도 보이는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절대 시야구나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사 엘라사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깨비오. 점멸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 맞죠? 밀 때 밀고 합류 잘하고 당해줄 거 안 당해주는 탑. 뭘까 이 사람.
가엔나 키리비. 집중하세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. 제압되었습니다.
시원했다 맞죠? 탑 다 왔다 진짜. 아니 아크샤나
나무
<laughs> 꼭 그렇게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
사 엘사
중무 가기 전 가볼까? 중무가 이제 너프되기 전 마지막 중무를 가볼까? 아니 럭스 궁으로 라인 막는 거 개사기네. 어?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?
사 엘사 키리비. 집중하세요.
와 씨발 맞으니까 안 움직이냐 그냥. 어? 잠깐만, 아펠이 궁 한번 제대로 썼는데? 아니 아펠 마치 옛날 그 아펠을 보는 것 같았어. 옛날 그 화염포 쏘던 아펠이 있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나도 아직까지. 아 얘들아 나도 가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나 42,000이었어.
승리.
리신이 다리우스 좀 잘 패. 근데 6렙 전에는 리우스가 웬만하면 이기고, 근데 6렙 이후에 좀 위험하더라. 아니 사일러스야, 캐트 카르마인데 리시하고 가면은 진이 숨을 쉴 수 있겠니? 오 잠깐만, 리신 녀석 무빙이 좀 치는데요? 탈리아가 위쪽이거든? 아야 피흡하게 해주면 안 되는데 원래. 아 다시 타보는데 탈리아 바이게 먹고? 아 이게 원래 초반에 좀 싸움을 걸어야 되는데. 아 개반해. 아 왜 이렇게 오래 있냐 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이제는 간 줄 알았네. 대포 누가 좀 죽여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오렘인데 깝쳐가지고 정말 리신 실수를 많이 했다. 라인 오는 거 그냥 알죠? 뒤에서 가만히 겸손하게 하면 되는데 짭이 돼버렸네요. 짭이 돼버렸어. 탈리아 같은데? 안 빼는 거 보니까. 적당히 하죠. 어차피 그냥 살이기만 해도. 탈리아 갈 때가 미드는 절대 아니고 나 아니면 bottom이라 근데 예측하기가 좀 힘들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좋아요. 너무 맛있어요. 레벨 10에? 살 거 없어서 충격력 물약 사기. 지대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사일러스야! 와 진짜 와, 씨. 심한 말 말해볼 뻔했네 그냥. 아니 이 맛있는 골드를 혼자 먹으려고 했다고?
파괴했습니다.
알스트포 밟음하고 나한테만 가나요. 한때 이제 작쇼 연구가 있었는데 작쇼도 너프 돼가지고 이제 다시 선혈은 이제 다 좋은데 공속 스탯이 없어가지고.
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가 늘 하는 말, 다리우스한테 공속은 중요하다. 근데 또 그렇게 많은 공속은 중요하지 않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참 뭐 같은 챔피언이에요. 이 발분의 이 정도랑 이 민첩 어디냐, 이 정도면 진짜 딱 충분해요. 이러면 이제 매끄럽게 이제 좀 콤보가 나가는. 얘를 잡기 위해서 유차를 켜야 될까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아니 이 새끼 게임을 막하네 그냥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절대 안 죽는다고 그냥 게임 막하네. 아니 지대야 마술을 쓰네 이 자식 그냥. 아 뭐야 이 새끼.
집중하세요.
공장
아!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누가 봐도 낚시인데 그냥 시원하게 들어가는구나. 어? 사일러스 저 구출하러 가야 되겠는데? 긴급? 가자.
집
녹서스가 우뚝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까야 내가 갈게. 라까야 내가 지켜줄게. 라까야 가고 있어.
백발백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이 녀석들한테 내 다리우스 너무 강한가? 조절을 좀 해야 되겠는걸? 막 그거네. 미드? 한쪽은 벌레가 돼버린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기본 구도는 지지 않나? 카타가? 그니까 아무 일 안 일어나면? 오히려? 야, 불리한 싸움인가 이거? 딜교 안 하면? 모르겠네 잘. 2선마냐 9선마냐 그게 고민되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 판은 발분 올리고, 아, 미덕 연구 한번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진짜? 이번 판 발분 효율이 너무 좋은 판이라 가야 돼요. 얘네한테 붙어가지고 발분 묻히면 얘네는 나한테 못 도망가가지고 천천히 하면 될 것 같긴 해. 가렌 또 어중간한 잘라놓으면 피가 안 나가거든. 어이씨. 앞점멸 탔어야 됐나? 앞점멸 2 했으면 잡았을지도? 이 데미지 계산이 안 돼가지고. 그 앞전에 Q를 맞췄어야 됐다고? Q를 빗나갔으니까 얘가 들어왔겠지 이 자식아. 아, 깨비네. 이동속도 좀 빨리 많이 빨라지네. 아,
적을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. 나의 희생으로 딴 데가 행복하다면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갈 건 빨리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라프가 가장 빠르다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딸피 올라프. 옛날에는 올라프가 일부러 정글을 빨리 돌라고 타워에 두 대 박고 시작하는 전략도 있었는데 그냥 그렇다고요. 네. 여기 뭐 지나가는 귀여운 아이번 같은 거 없나? 바로 데이지 학살. 갑니다 올라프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다냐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성충입니다.
멍청하게 라인 밀다 왜 이렇게 잘릴 것 같냐? 형 미안해. 아, 씨, 빨리 좀 끌어주지. 아, 친구야, 빨리 좀 끌어주지. 아니, 나 근데 진짜 배에 힘 딱 주고 버텼는데 빨리 좀 끌어주지. 아, 이게 무조건 1대1 이기는데 방금 몇 명인지 몰라가지고 내가 뒤로 뺀다고 일방적으로 맞아가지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쓰러진다. 오, 카타리나야. 아니, 카타리나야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카타야 어떻게 살아있어 너는.
제압되었습니다.
부끄러움이 맞나보네. 왜 살아있어 하니까 바로 그냥 가버리네. 어, 기다려 얘들아. 나도 끼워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저놈은 내가 만든다.
학살 중입니다.
쩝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시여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시여? 뭐시여?
Triple kill. Quadra kill.
또 너냐 붉은 머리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, 이거 한타 때 맛있는 모습이 안 나왔네. 아니, 바루스가 나한테 궁 쓰고 어? 딜할라는데 이제 저지불가로 풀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. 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. 아이씨, 기분 다운됐어. 진짜 체스하면 혀 깨문다. 얘들아! 뱅큐가 혀 깨문대.